김보미 선수와 최연주 선수와의 팔 강전 일 세트에서는 어, 최연주 선수가 아주 씩씩하게 일 세트를 승리했고요. 이 세트 일 번, 오 번, 칠 번의 초구 배치 최연주 선수의 공격으로 출발하겠습니다. 상당히 인상적인 공격을 일 세트 때 보여줬어요.
네. 자, 최연주 선수는 긴 각도를 선택을 했는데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배치가 직접 치기도 길게 치기도 이렇게 만만치 않은 배치예요. 근데 길게 쳤을 때 이 키스가 또 항상 있거든요.
네, 일 번, 오 번, 칠 번이 선수들에게 무척 까다로운 배치군요.
네. 그렇죠. 내공을 좀 느리게 해주던가 아니면 두께를 좀 얇게 해서 내공과 일목적구를 같이 보내던가 둘 중 하나를 가야 됩니다. 자, 그리고 얇은 두께에서 대회전을 돌려내겠다는 거죠. 자, 여기서 리버스가 어느 정도 걸려줄까요?
앞돌리기로 대회전
조금 많이 걸렸습니다.
빗나갔습니다.
그러니까 속도가 좀 많이 빨랐다는 거죠. 내공의 속도가. 이 정도면 정말 잘 친 건데 리버스가 좀 많이 걸렸다라는 표현을 해도 될 것 같고요.
네, 빠른 속도로 다가오면서 역회전
자, 뒤돌려치기를 길게 가나요? 자, 힘이 가능할까요?
다가갑니다. 방향은 좋은데요.
힘이 조금 모자라요.
살짝 앞에서 멈추는 최연주 선수의 뒤돌리기.
자, 다음 배치 옆돌리기가 일단 빨간 공을 쳐도 되고 노란 볼을 쳤을 때는 오른쪽 방향으로 쳐야 되는데 빨간 공을 보고 있어요. 자, 각도가 상당히 예민합니다. 자, 오히려 예민한 각도를 치는 것보다는 아예 길게 쳐버렸죠.
좋은 선택이었었네요.
아, 좋습니다.
이 세트 첫 득점 김보미 선수가 먼저 득점 성공했습니다.
자, 노란 공 때문에 스트로크하기 상당히 불안했는데 잘했어요.
네.
노란 공에 방해가 있었습니다만 자, 옆돌리기 길게 깨끗하게 성공하는 김보미.
자, 지금 역회전을 살짝 주고 세워치기 형태로 크게 돌려내겠다는 거죠. 반대쪽 센터 언저리를 들어오면 되는데 지금은 너무 길게 진행됐죠.
첫 득점 김보미 선수가 먼저 성공했습니다. 두 선수들의 컨디션이 다 좋아 보이기 때문에 오늘 좋은 경기력이 나올 것 같습니다. 두 공이 지금 붙어 있는데 내공 처리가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어, 배팅은 <laughs> 상당히 좋네요.
예, 강한 스트로크를 보여줬어요.
네. 아, 네, 배팅이 정말 좋네요. 지금 보면은 뭐 물론 이제 득점은 당연히 안 됐고 공의 각도도 마-, 만들지 못했지만 <laughs> 일단 배팅이 상당히 좋은 거는 제대로 딱 보여준 것 같아요. 자, 옆돌리기 살짝의 스핀볼 형태가 좋을 것 같고요.
좋아요.
네, 좋습니다.
스핀볼로 편하게 성공하는 김보미 선수였습니다.
그리고 다음 배치가 앞돌리기 대회전을 쳤을 때 키스의 위험이 있다고 생각이 드는데 그게 또 살짝만 두께만 써도 괜찮거든요. 내공 당점만 조절 잘 해주고 편안하게 보내도 키스 뺄 수 있습니다. 아, 지금 조금 얇았는데요.
정확하게 예, 짚어주셨는데 키스가 바로 나왔네요.
네. 네, 일목적구 두께를 조금 갖고 갔어야 되는 배치였거든요. 자, 비껴치기인데요. 두께를 좀 쓰면서 회전력을 좀 많이 살릴 수도 있습니다. 기울기가 나쁘지 않아요.
이거 직접 가겠는데요.
아, 조금 짧게 들어오네요.
네,
네.
비껴치기 투쿠션으로 맞게 되는 최연주 선수의 공격이었습니다. 이 세트에서는 사 이닝까지 아직 득점이 없는 상황이네요.
자, 그리고 다음 배치가 좀 어려워 보여도 더블 쿠션이나 횡단샷이 특히 나쁘진 않아요. 뒤쪽으로 빠질 공간이 없기 때문에 조금 스피드, 오, 지금 뱅크샷인가요? 아, 네, 횡단이었군요.
횡단
어, 이 안, 어, 득점됩니다.
성공했어요.
<laughs> 네, 지금처럼 이제 횡단이나 이런 것들이 좀 편하다고 하는 게 뒤쪽 빠질 공간이 없고 내공을 좀 강하게 타격을 했을 때 각도 조절하기가 생각보다는 쉬운 상황이었거든요.
예,
근데 횡단을 정말 잘 친 거죠. 또 이렇게 친 거는. 김보미 선수도 또 정말 배팅을 잘 보여주네요. <laughs>
그렇습니다. 만만치 않아요. 최고의 기량을 보여줄 수 있는 팔 강전 김보미 선수와 최연주 선수. 이 세트에서는 김보미 선수가 삼 대 영으로 앞서가고 있습니다. 앞돌리기, 어, 돌아서 빠져나가네요. 연속 득점 없이 삼 득점 기록하고 있는 김보미 선수입니다. 자, 일 세트의 분위기를 좀 이어가야 되는 최연주 선수인데요. 아직 득점이 없어요.
네, 충, 어, 지금 충분히 살려, 어, 득점할 만한 공이 왔습니다.
네.
네, 뒤돌려치기가 지금 딱 왔고 득점 되고 나서 또 포지션 플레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오 이닝 만에 첫 득점 나왔습니다.
네.
이 세트의 최연주.
자, 일목적구도 제대로 잘 돌려놨고 내공의 각도도 잘 맞춰놨습니다. 자, 옆돌리기냐 뒤돌리기냐인데요. 옆돌리기가 좀 더 좋아 보이죠? 어,
아, 너무 깊숙하게 들어갔나요?
네, 여기서 조금 미스가 나왔어요.
일 득점 성공하는 최연주 선수. 연속 득점에 도전했습니다만 짧게 나갑니다.
내공과 일목적구의 거리가 가까웠기 때문에 충분히 분리각을 형성하는 데 있어서 불리함이 없었거든요. 이렇게 굳이 빠른 속도가 필요 없었는데 조금 아쉽고요. 자, 길게 잘 뽑아줬습니다. 좋아요.
깨끗합니다. 사 이닝 동안 연속 득점을 해주고 있고요. 첫 번째 공격에서는 실수가 나왔습니다만 이, 삼, 사, 오 이닝에 각각 일 득점씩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 배치 뒤돌려치기 대회전. 약간의 함정이 있습니다.
대회전 짧게 잘 들어갔네요.
아, 무난하게 득점했네요. 네. 자, 지금 김보미 선수가 득점된 플레이 과정을 보면 일목적구의 두께를 좀 두껍게 쓰면서 일목 내려보냈잖아요, 저렇게.
네.
네. 제가 키스의 위험이 살짝 있었기 때문에 함정이 있다라고 표현을 했는데 일목적구 처리가 너무 좋았고 그 처리 때문에 포지션 플레이가 자연스럽게 이어지죠.
뒤돌리기 좋습니다.
자, 지금도 일, 일목적구 포지션이 상당히 잘 쓸 것 같아요.
삼 연속 득점이 나오면서 육 대 일로 앞서가고 있습니다. 점차이도 점점 벌리고 있는 김보미 선수예요.
자, 지금 탄력 받았는데 지금도 조금 조심해야죠. 내공 두껍게 칠 공은 아니에요. 그렇죠. 얇은 두께로 가야 되는데 회전력이 잘 살았을까요?
아깝게 자, 짧게 지나가네요.
네. 선택이 빠르고 상당히 좋았는데 회전력을 조금 못 살려준 것 같아요. 이 두께였으면 충분히 맞을만 했거든요. 조금 더 원쿠션에서 투쿠션까지 좀 더 부드럽게 내려갔어야 됐을 것 같습니다.
이 세트 들어와서 첫 연속 득점이 나왔습니다. 김보미 선수가 육 대 일.
자, 배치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뒤쪽으로 내리는 옆돌리기입니다. 네, 내공의 회전을 주기가 좀 어려웠기 때문에 하단 당점을 주기가 좀 어려웠죠.
그렇습니다. 쉽지 않은 이 세트를 보내고 있네요. 최연주 선수. 이번 팔 강전 여덟 명의 선수가 올라왔습니다. 십육 강에서 가장 좋은 성적을 거둔 선수는 스롱피아비 선수고요. 그리고 김가영 선수, 이우경, 김보미 이런 순으로 팔 강전에 올라왔는데요. 피아비 선수는 어, 조별리그에서 정말 위기였습니다만 점점 좋아지네요.
<laughs> 어, 그런 얘기 있잖아요.
다시 한번 또 백민주 선수를 만나게 됐습니다.
그 당구 선수들 사이에서 또 그런 얘기 하면은 어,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 이렇게 죽다 살아나면 끝까지 올라간다고.
<laughs> 예.
<laughs>
그런 고비를 미리 만나는 게 좋은가요?
네, 네. 딱 그 얘기예요. 죽다 살아나면 끝까지 간다고 그런 얘기가 좀 있습니다.
예. 또 여덟 명의 선수들 가운데 뭐 다 우승 후보인데 일단 뭐 스롱피아비, 김가영 선수 올라왔고 이우경 선수도 참 잘해주고 있잖아요.
네, 맞습니다.
여기에 또 최연주 선수도 힘을 내고 있습니다. 뱅크샷.
자, 지금 이거를 세워치기 뱅크샷으로 가네요.
뱅크샷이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네, 그래도 들어가지는 않았더라도 각도를 최대한 잘 노린 것 같아요. 다른 쪽의 각도를 맞추기가 좀 쉽지 않았었거든요.
자, 다음 배치 뒤쪽으로 내리는 횡단을 칠, 칠만하기도 하고요. 아니면 아주 얇은 두께로 스치고 지나가는 공을 쳤을 때 리버스로 올릴 수 있거든요. 또 이 공을. 자, 스치듯 얇은 두께
돌려놨는데요.
조금 모자라네요.
빗나갔습니다.
네. 지금 각도에서 뒤돌려치기도 가능했기 때문에 또 김보미 선수가 선택을 한 거였겠죠. 근데 좀 많이 어려웠던 것 같아요.
길어지지 않고 짧은 공격이었습니다.
자, 옆돌리기.
짧아요. 어, 김, 최연주 선수의 이 세트가 아, 뭔가 일 세트와 비교했을 때 상당히 조용한데요.
네, 좀 약간 힘들어하고 있죠.
네.
아, 이거 짧은 각도 만들어내나요?
성공합니다.
아, 김보미 선수 잘 칩니다. 확실히 이번 대회 김보미 선수 정말 좋은 것 같아요. 각도를 짧은 각도로 정확하게 잘 만들어냈어요.
예. 속도감을 이용해서 짧게 만들어냈고, 아, 김보미 선수가 이 한 세트도 내주지 않는 이 월드 챔피언십이었습니다만 이번 팔 강전에서는 일 세트를 내줬잖아요.
네.
처음으로 세트를 빼앗긴 김보미 선수입니다. 뒤돌리기
어, 지금 회전이 좀 모자라요?
짧았습니다.
네.
아, 이번에 일 득점에 그치는 김보미 선수, 점수는 칠 점.
지금은 조금 길어질까봐 좀 불안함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최연주 선수가 큐로 딱 그 원쿠션 이후에 내공의 진행 방향을 좀 생각을 한 거예요. 어, 저런 루틴 상당히 좋습니다. 아, 지금 득점은 안 됐지만 내공에 진행하는 원쿠션 이후의 진로를 생각을 하고 그 진로에 놓고 내공을 그냥 거기나만 보내준다 생각하고 공을 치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네.
지금 그런 루틴을 잘 지켜줬어요.
일목적 컨트롤이 생각보다는 쉽지 않은 옆돌리기인데요. 얇게 끌어가는 게 일단 제일 좋습니다. 이렇게 가면 이제 키스가 상당히 위험해지거든요. 네. 그러니까 제가 지금 말씀드렸던 이유가 편한 두께를 가면, 그러니까 당구에서 그런 말이 있어요.
네.
어디를 보낼 때 편한 두께로 가면 키스 많다는 얘기가 있거든요.
바로 이 장면인가요?
네, 지금도 각도를 맞추기 가장 편한 각도로 갔을 때 키스가 진짜 많은 공이에요, 이 배치가. 그래서 제일 최선의 선택은 얇은 두께로 내 공을 각도를 맞춰주는 거고, 차선의 선택, 뭐 그거는 이제 아예 두껍게 뭐 키스를 빼는 방법, 아니면 교차를 시키는 방법이 있겠죠.
두 선수 가운데 이 뱅크샷 성공한 선수가 아직 나오지 않고 있는데요.
아, 지금 각도 나오나요?
뱅크샷 밀고 가지 못합니다.
아, 그래도 잘 뽑아냈네요.
네. 일단 뱅크샷을 자신 있게 시도했었던 최연주 선수입니다.
아, 저는 각도가 무조건 짧아질 거라 했는데 하단 당점 주고 아예 뽑아냈어요. 거진 육십 원짜리 각도까지 뽑아낸 것 같은데요.
이 세트에서는 최연주 선수가 뭔가 보여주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리고 다음 배치 상당히 어려운 배치인데요. 자, 세워치기로 갑니다. 여기서 회전이 잘 받아야 돼요. 아, 회전력이, 네.
짧았어요.
그러니까 보통 이제 이 세워치기 형태를 칠 때 투쿠션에서 회전을 잘 받게 치는 경우가 있고, 지금처럼 이제 아예 그냥 회전을 빼고 세워가는 경우가 있거든요. 양 선수가 모두 지금 배치가 상당히 계속 어렵게 오고 있어서 공타가 좀 길어지고 있네요.
맞습니다.
자, 지금 배치는 회전력 조절만 잘해주면 충분히 득점 가-, 아.
어, 최연주 선수가 이번 공격은 좀 성공했음 했는데 쉽지 않네요.
네, 속도감을 조금 줄여주고 회전을 좀 빼고 갔어야 되는데 좀 아쉽게 진행됐고요.
네.
자, 김보미 선수 배치도 만만치는 않은데요. 표정이 좋지 않죠. 어쩔 수 없이 빨간 공을 쳐야 되는 상황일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긴 각도를 만들어 줬을 때 이제 이런 공들은 키스 생각하지 않고 또 긴 각도 만들어 낼만 하거든요. 빨간 공으로.
김보미 선수 타임아웃.
자, 노란 공 세워치기 보나요? 아니면 저 미세한 공간을 넣으려고 하나요?
머릿속이 복잡해졌어요.
네, 노란 공 어렵거든요, 지금. 횡단 가나요, 혹시? 자, 보겠습니다. 저 공간을 넣을지 횡단을 갈지.
자, 일단 얇은 두께 회전 빼고는 좋았는데요. 아,
돌지 못했어요.
정말 <laughs> 잘 쳤는데요. 이 정도면은.
예. 저 공간으로 이제 들어가려고 했군요.
네, 이게 지금 뭐가 문제인 거냐면 원쿠션에서 회전을 받고 오는 그림으로 갔을 땐 이 공은 없는 공이 돼요. 근데 지금처럼 김보미 선수가 선택한 것처럼 회전을 빼고 아예 깊숙한 지점서부터 무회전성으로 입사반사가 진행되면은 이 공이 있는 공이 되거든요.
가능하게 되는군요.
네, 그러니까 입사각 자체를 아예 만들어준 거예요, 김보미 선수가. 정말 공에 대한 이해도가 탁월하게 좀 보였습니다.
뱅크샷 이번 세트에서 세 번째 시도였습니다. 최연주.
자, 그리고 최연주 선수에게도 배치가 만만치 않은 배치만 계속 오고 있네요. 아, 여기서 배치가 한번 풀렸어요.
뒤돌리기.
어...
아, 길었어요.
자, 이 공타 이닝이 길어지면서 이제 두 선수가 감이 좀 떨어지는 상황이 오는 것 같습니다.
집중해야죠.
네.
네. 힘들 때입니다.
자, 그러면서 주거니 받거니 한 것 같은데요. 김보미 선수에게 찬스가 한번 왔었는데 이 찬스를 놓치니까 또 최연주 선수에게도 찬스가 한번 왔습니다.
긴 각도로 들어갔습니다.
네, 좋아요.
오 이닝 때 득점이 나오고 오랜만에 추가 득점 성공하는 최연주 선수입니다. 옆돌리기. 천천히 다가옵니다. 옆돌리기로 득점. 오, 그냥 지나갔네요. 아, 조마조마한 순간이었습니다만 돌아서도 없네요.
아, 정말 아슬아슬하게 빠져나가네요. 자, 배치가 상당히 어려운데요.
자, 세워치기 돌렸어요.
방향 좋습니다.
아,
들어가네요.
아, 이 공을 이렇게 정확하게 치나요?
김보미 선수만의 어떤 독특한 매력이 있군요.
아, 정말 이 배치는 십 점 만점에 진짜 한 이십 점 주고 싶은데요.
아, 더 쓰시죠.
아, 너무 잘 쳤습니다.
<laughs> 네.
아, 정말 잘 쳤어요. 자, 횡단을 내릴, 네, 횡단을 내릴 거면 이제 당점을 낮추고 내리는 횡단이 가능하고, 지금 김보미 선수 이 공을 키스를 어떻게 빼려고 하는 거죠?
좀 풀어갈까요? 네.
앞쪽으로 빼려고 하나요, 혹시? 약간 끌었다 놓는? 아, 키스를 뒤쪽 공간으로 빼놓고 얇은 두께로 키스 빼고 진행합니다.
들어갔어요.
아, 좋아요.
연속 득점으로 구 점.
자, 얇은 두께에서 회전 조절로 가기 상당히 지금 부담스러운 배치였거든요. 너무 잘 쳤습니다.
예. 키스도 잘 빼내면서 득점 성공.
자, 다음 배치도 난이도가 좀 있는데요. 얇은 두께로 살짝 끌어놔야 키스를 빼고 갈 수 있습니다. 자, 키스 잘 뺐고요.
좋아요.
아, 좋습니다.
이 세트 세트 포인트에 먼저 올라갑니다. 김보미. 김보미 선수가 좀 힘든 이닝도 있었습니다만 역시 폭발할 때는 폭발하는군요.
네. 각도 정말 잘 만들어줬고, 자, 다음 배치도 이제 더블 캐, 더블 쿠션 형태로 공을 보낼 것 같은데요. 이것도 세워치기로 갈 수도 있어요. 자, 더블 쿠션. 아, 이게 조금 빠지네요.
야, 안 맞네요. 마무리 샷을 시도했습니다만 살짝 빗나갑니다.
아, 지금 속도가 조금만 느렸으면 괜찮았을 텐데 조금 속도가 빨랐죠.
먼저 십 점에 올라가면서 김보미 선수 이 세트 유리하게 가고 있습니다. 반면 최연주 선수가 이 점에 그치면서 상당히 어려운 이 세트를 보내고 있어요. 득점.
자, 차근차근 또 일 점 일 점씩 올라가면 되죠.
짧은 각도 잘 만들어냈습니다.
자, 그리고 앞돌리기를 길게 보는 것보다 오히려 짧게, 어, 그렇죠. 짧게 보는 게 좋아요. 자, 회전 많이 주고 있죠. 자, 좋습니다.
정확하게 들어갔습니다.
잘 쳤어요.
이번 세트 처음으로 연속 득점을 만들었어요. 최연주 사 점.
앞돌리기 짧게, 그리고 두 목적구가 지금 모여있네요.
자, 이렇게 목적구끼리 모여 있을 때 지금 쓰리 뱅크 샷을 five up 시스템으로 지금 하고 있는데 장장으로 진행시키는 뱅크 샷을 치면 빠질 데가 없는 공이거든요. 이 공은 저 사이로만 들어가면. 자, five up 시스템도 정확하게만 치면 상관은 없습니다. 오히려 흰, 흰 공 맞고 들어갈 수도 있는데 <laughs> 멈춰버렸어요.
뱅크샷! 아! 와.
자, 지금은 너무 아쉽죠.
그러니까요. 어.
네.
야, 이게 그 앞에서 계속 돌고 있네요.
지금 이 배치가 뭐 one bank도 살짝 가능은 해 보였고 one bank가 아니더라도 장장 더블 쿠션 형태로 보내면은 정말 좀 에러 폭이 상당히 넓은 공이었거든요.
네. 조금 더 다르게 생각했더라면 하는 생각이 있네요.
네, five up 시스템을 이용한 이, 이 뱅크 샷은 어, 지금 각도가 좀 짧은 거 아닌가요?
김보미 선수.
어, 좀 짧게 진행됐어요.
네. 짧았던 뱅크샷 마무리였습니다. 마무리하지 못하면서 다시 십 점에 묶여있는 김보미 선수입니다.
어쨌든 그 five up 시스템, 그 장단장으로 이어지는 이, 시, 이 뱅크 샷은 그 공 두 개가 붙어 있으면 상당히 어려운 공이 됩니다.
예.
네. 쿠션에 붙어 있어도 당연히 어렵지만 공 두 개가 붙어 있어도 정말 어려워요.
뱅크샷 안 들어갑니다.
아, 지금은 좀, 네, 실수가 있었고요. 근데 이번 경기가 두 선수 모두 배치가 상당히 좀 애매한 배치들이 많이 오네요.
이번 세트가 유난히 그런가요?
네. 에버리지를 봐도 아마 알 거예요. 전 세트 때는 거의 두 선수 모두 일 점대 가까이 쳤었죠.
네.
네.
십 이닝에서 끝났으니까요.
네. 자, 옆돌리기. 회전이 조금 부족해 보이죠?
세 번째 세트 포인트였습니다.
그리고 또 당구는 자신감이 정말 중요하잖아요. 이게 좀 이렇게 공타 이닝이 좀 많은 세트는 자신감이 좀 많이 떨어집니다. 지금도 이렇게, 네, 지금도 자세 유지가 너무 안 됐죠.
그럴 수밖에 없죠. 네.
조금은 자세 유지를 했었어야 회전력이 좀 살았을 텐데 조금 자세 유지가 불안하게 됐었어요.
결국 득점이 보약입니다.
그렇죠. 득점이 되면 이제 자신감이 올라가죠.
예.
아, 저 사이로 빼려고 했는데 조금은 아쉽고요.
최연주 선수의 공격이 잘 안 들어갑니다. 이번 세트 상당히 힘들어하고 있는 최연주 선수입니다.
자, 두께를 저렇게 째려보는 저런 루틴들은 정말 좋아요. 자, 아주 얇은 두께에서 파고 들어가게끔 칠 것 같은데요. 어, 오히려 앞돌리기로 가네요. 키스가 위험하죠.
네.
네. 뒤돌리기 대회전이 각도가 좀 너무 안 나온다라고 생각을 했었던 것 같은데요. 그래서 앞돌리기 대회전으로 간 것 같은데, 이 앞돌리기 대회전은 저 일목적구가 저렇게 돌아가면 키스 정말 많거든요.
그 위험이 있었던 공격이었습니다.
네.
말씀하셨듯이 역시 키스에 막히는 김보미 선수였습니다.
일, 일목적구하고 이목적구끼리 부딪히는 그 키스가 조금 위험하더라도 두께를 좀 적당한 얇은 두께로 치는 게 좋습니다.
옆돌리기 키스.
아, 이것도 키스 납니다. 아, 이번 세트 정말 잘 안 풀리네요.
심호흡 한번 하고 다시 집중하는 최연주 선수입니다.
근데 좀 시간을 좀 천천히 갖고 가도 될 것 같아요. 좀 두 선수 모두 조금 <laughs> 급한 느낌이 있거든요.
네.
조금 천천히 갖고 가도 지금도 엎드리는 타이밍이 조금 빠르죠.
김보미 선수가 빨리 마무리하고 싶은 거죠?
빨리 마무리했네요.
네.
네, 좋습니다.
십일 대 사로 이 세트 승리하는 김보미 선수입니다. 어려웠던 이 세트지만 역시 그 해법은 이런 좀 안 풀리는 세트의 해법은 차근차근 가는 거군요.
네, 그리고 배치가 두